이석 목사의 일 분 묵상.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유럽에 처음으로 세운 교회입니다. 원래 사도 바울은 소아시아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이를 허락하지 않으셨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바울이 유럽에 건너가 복음을 전해 세운 첫 번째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인 것입니다. 특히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할 때 첫 번째 회심자는 루디아라는 한 여인이었습니다. 이 루디아는 복음을 들은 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결정했고 세례를 받았을 뿐 아니라 자신의 가족들과 종들까지도 모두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거기에서 더 나아가 자신의 집을 기도처로 내어줌으로 말미암아 빌립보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루디아의 집에 모여 기도를 하기 시작했고 결국 이것이 빌립보 교회의 탄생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루디아라는 한 여인의 희생과 헌신으로 말미암아 빌립보 교회가 세워진 것이죠. 오늘 여러분의 희생과 헌신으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놀라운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희생과 헌신으로 말미암아 이 시카고 땅에 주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락포드 새소망교회를 담임하시는 이석 목사의 일 분 묵상이었습니다.